아, 그러면은 약간 깍듯한 약간 그런 걸 좋아한다?
아, 예, 그쵸.
오케이. 류센파이.
야,
아, 예.
깍두기로 만들어버리고 싶은데요. 깍듯이 아니고.
류센파이.
담궈버리고 싶어요, 지금.
키스 갈궈도 돼. <laughs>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?
깍두기 마냥 그냥 담궈버리고 싶어요, 방금.
아, 이런 거 말고, 아, 그냥, 아, 선배 약간 이런 거. 아, 선배 안녕하세요.
네네네.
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이런 거.
아, 그쵸. 이제 지나가면서 이제 얼굴 딱 마주치면, 아, 선배님 안녕하세요 하면서 이제 지나가는 거예요.
아, 그런 거.
약간 이렇게 보면은 좀 꼰대라고 좀 볼 수도 있는데,
아, 그 예의지, 사회고.
어, 예, 꼰대시네요.
어, 혹시 약간 오빠 소리는 그래도 좋아하세요?
아, 그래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은데요.
오니짱.
담궈버리고 싶네요.
아, 이런 거 말고요.
아, 예, 예, 그쵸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한국어로, 한국어로. 오빠.
너무 담궈버리고 싶다.
류, 오빠.
깍두기가 아니고 그냥 김치 마냥 썰어버리고 싶네.
아, 좋으면서 또.
뭘 좋으면서요. 제가 이제 오빠 소리를 좋아하긴 하지만, 제가 그걸 잭님한테 듣는 거는 그 별로 그 탐탁치가 않아요.
네.